빼고 그 자리에 이제 조규성이 들어갑니다.
왔어요! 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반대쪽 좋아요! 헤딩!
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역사 최초로 월드컵에서 한 경기 멀티골을 기록한 조규성 선수.
A few moments later.
조규성이 또 넣었어요.
아, 점프 좋아요. 조규성.
경기장에 등장하는 순간 야, 한국 등번호 9번 누구냐? 당장 인스타 팔로우 갈겨! 를 외치게 하며 순식간에 스타덤에 오른 스트라이커 조규성.
아, 원래는 4만이었어요. 갑자기 애들이 형 지금 터졌어 막 이래요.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 봤는데 한 290만.
290만?
예.
그런데 꿈에 그리던 유럽리그 진출 후 그는 갑자기 그라운드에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얼마 후 들려온 소식은 팬들을 충격에 빠뜨리고 마는데, 바로 조규성 선수가 무릎 수술 후 이탈리아에서 재활치료를 받다 합병증을 얻어 향후 선수로서의 활동이 불투명해졌다는 소식이었죠.
Yeah, especially in the hospital. It was really, really tough.
수술받은 무릎에 물이 차서 주사기로 3번이나 그 물을 빼내야 했고, 재활치료 기간 중 한 달 만에 살이 12kg나 빠지며 그의 모습은 근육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해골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493일 뒤 전보다 더 강력한 모습으로 그라운드에 복귀한 그는 축구선수 조규성의 부활을 골로 증명했는데요. 촉망받는 축구 국가대표 선수에서 막 날아오르려던 그 순간 그의 날개를 꺾어버린 2년의 시간을 이겨내고 그는 어떻게 다시 국가대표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1998년 안산에서 3남매 중 막둥이로 태어난 규성은 부모님과 누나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런데
TV 보고 있는데 아버지가 야 어디 좀 가자. 어디? 이런 다음에 그냥 따라와 이래가지고
영문도 모른 채 아빠의 손에 이끌려 따라 나선 규성이 도착한 곳은 한 초등학교의 축구부 운동장이었습니다. 규성의 아버지는
스트레칭 하다가 너 내일부터 여기 나와서 하면 돼.
라는 말과 함께 규성을 운동장에 남겨두고 집으로 가버렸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갑자기.
그렇게 갑작스럽게 시작된 규성의 축구 인생. 얼떨결에 시작하게 되었지만 규성은 금세 축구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지는 것을 싫어했던 그의 성격은 축구에 열정을 쏟아붓기에 아주 적합했죠. 하지만 규성은 처음부터 주목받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주목받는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게 부럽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저도 경기도 못 뛰고 그냥 벤치에 앉아있고 학창시절 때는
고2 때까지 키는 170 초반대에 머물렀고 축구선수에게 중요한 공을 다루는 기술과 체력 역시 축구를 함께 시작한 또래들에 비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선수가 11명이 축구 경기장에 뛰는데 저는 11번째 선수여서 전반 끝나면 후반에 무조건 그 밑에 학년 친구랑 교체가 되고 막 그랬거든요. 축구를 너무 못해서.
중학교에 진학할 때 그리고 고등학교에 진학할 때까지도 그를 원하는 학교는 없었습니다. 조기축구 출신 아버지의 인맥으로 어찌저찌 들어간 안양공고 축구부에서조차 반쪽짜리 선수였던 그의 처지는 변하지 않았죠. 그런데 늘 170에 머물러 있던 규성의 키가 갑자기 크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180을 찍게 됩니다. 하지만 키만 크고 몸은 왜소했기에 주전 경쟁에서는 여전히 밀리고 있었죠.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진학할 때 이제 70 조금 안 되는 키로 진학을 했는데 이제 멸치에 고등학교 때는 이제 병든 닭.
심지어 이제는 경기에 나서면 전반전이 끝나기도 전에 교체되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너 3학년 때도 경기 못 나가면 그때는 축구를 그만두는 것도 생각해 봐야 한다 는 코치님의 말을 들은 규성은 진지하게 자신의 미래를 고민하게 됩니다. 한참 공고를 졸업하기 전 시험을 준비해서 졸업 후 바로 공무원의 길을 택하는 것이 유행이었던 시기. 규성은 K리그 주니어 경기를 앞두고 이번 시험까지만 해보고 안 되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겠다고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규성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경기를 반쪽밖에 못 뛰니 훈련으로 나머지를 채우겠다는 생각으로 새벽 6시에 시작되는 정규훈련보다 1시간 더 일찍 운동장으로 나와 개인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체 훈련이 끝난 뒤에도 자신의 부족한 점을 채우기 위해 1시간 더 혼자 연습을 했어요. 드디어 대망의 경기 당일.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축구밖에 모르는 바보가 된 규성은 스스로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한 경기에서 역전골을 넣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인생을 바꾸는 은인을 만나게 되죠. 규성이 역전골을 넣었던 그 경기에는 광주대학교의 이승원 감독이 선수 스카웃을 위해 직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규성이 공격수로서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한 이승원 감독은 그를 광주대로 영입했습니다. 원래 자신의 포지션이었던 수비형 미드필더로 뛰고 있었던 규성은 어느 날 믿을 수 없는 선수 배치도를 받게 됩니다. 바로 자신이 최전방 원톱 공격수에 배치되어 있었던 것이었죠. 광주대에서 규성과 함께 축구를 하던 친구들은 규성을 비웃었어요. 야 뭐냐? 너 왜 여기 있냐? 그런데 규성은 친구들의 비웃음이 기분 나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자기도 어이가 없었거든요. 뭐야? 내가 왜 여기 있어? 하지만 갑작스러운 포지션 변경은 결코 쉽지 않았어요. 마치 노래로 오디션을 통과한 연습생에게 갑자기 댄스로 데뷔할 준비를 하라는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때 규성은
현실의 벽은 좀 높구나라고 어느 순간 좀 깨닫게 됐어요. 내가 프로를 못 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그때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현실의 높은 벽을 절감한 규성은 프로 진출, 국대 발탁 등 높은 목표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고 그저 하루하루 자신의 훈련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승원 감독이 규성을 따로 불러냈어요. 규성이 너 수비가 편하냐 공격이 편하냐? 춤의 칠 아니 공격의 기억부터 다시 배워가고 있던 규성은 낼름 수비가 더 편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감독님의 표정이 갑자기 싸해지더니 너 편한 자리에서 계속 그렇게 편하게만 축구하면 여기서도 다른 데서도 넌 시합에 못 나갈 거다 라고 규성의 뼈를 때렸죠. 축구에 대한 마음이 간절했던 규성은 정신이 번쩍 들어 감독님이 하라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냉큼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규성은 공격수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광주대에서 프로콜업을 받은 규성은 안양FC에 입단합니다. 그리고 2019년 K리그2 FC 안양에서 데뷔한 그의 프로 첫 시즌은 경이로웠죠. 리그 33경기 14골 14도움을 기록, 시즌 K리그2 베스트 11에 포함되더니 곧이어 K리그1 최전력팀 전북현대로 이적합니다. 그리고 그해 올림픽 대표팀에도 이름을 올렸죠. 그러나 올림픽 대표팀에 합류한 규성은 시련에 빠집니다. 일찍이 유소년 대표팀에서 활동할 때부터 서로 알고 지내며 함께 축구 엘리트로 커온 다른 선수들과 달리 뒤늦게 두각을 나타낸 규성은 팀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제 올림픽 대표팀에 처음으로 갔었어요. 근데 이제 갔는데 친구들은 이미 유소년 때부터 같이 이렇게 올라오던 애들이라 그래서 말도 막 이렇게 못 걸고 그렇게 저는 거의 1년 넘게 보냈던 것 같아요.
알고 있으니까. 맞아.
모두가 자기만 빼고 서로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 주전 경쟁을 해야 하는 분위기. 규성은 자기도 모르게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게 되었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조건 남들보다 열심히 하는 것이라는 생각에 남들보다 한 시간 더, 남들보다 한 세트 더 훈련량을 늘렸지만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기준을 두고 달려가는 과정은 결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성장은 이룰 수 있었으나 규성의 마음속 불안감은 여전했죠. 결국 올림픽 최종 명단에 들지 못하게 된 규성. 자신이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떨어지고 나니 오히려 후련했다던 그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을 내립니다. 2020년 시즌이 끝나고 자신의 부족함을 여실히 느낀 규성은 반드시 성장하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리고 군대 갑니다. 김천상무에 지원하면서 그는 군대에서 스트라이커에 최적화된 몸으로 벌크업을 하죠. 와우, 우! 그리고 규성은 그때 자신의 축구 스타일을 알게 됩니다.
군대 가서 가장 많이 배운 거?
예.
축구를 다시 배웠죠. 거기에서 이제 만난 형이 너 같은 유형은 빨리 주고 그냥 들어가 골대로 했는데 너무 잘 되는 거야. 이게 내 스타일이구나.
오.
그때 약간 깨우쳤죠. 그래서 저는 절대 제가 메시가 될 수 없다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희생적인 플레이를 많이 하죠. 저는 노력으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선까지만 해요. 최대한. 그게 어디든 그냥 한번 가보자. 약간 이런 성격.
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나 스스로의 최선을 다하는 것. 원래 축구에 대한 자신감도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낮은 편이었던 규성은 몸을 키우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으며 경기장에서 자신이 원하던 결과를 만들어갔습니다. 그 과정들은 규성에게 넘치는 자신감을 안겨주었죠. 벌크업으로 엄청난 근육과 자신감을 탑재한 규성은 김천상무에서 눈부신 활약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 빛을 캐치해낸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벤버지였습니다.
네, 이렇게 좀 뽑힌 것에 대해서 꿈인지 좀 이런 생각이고.
A guy with a good technical quality, strong in the heading duels.
월드컵 국가대표에 발탁된 규성은
손흥민이다.
아, 그렇죠. 신기하잖아.
우러러보던 선수 손흥민과 한 팀에서 뛸 수 있다는 사실에 설레었고 함께 훈련을 받는 것만으로도 좋았습니다. 하루하루 나의 최선을 다하며 월드컵 최종 명단에 포함되는 것을 그저 목표로 삼았죠. 그 다음엔 카타르 잔디라도 밟아보자 하는 목표를 세웠고 그렇게 교체 투입이 된 그는 한국 축구 역사 최초로 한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는 선수가 됩니다.
와, 내가 역사를 썼구나. 이걸로 조금 묵은 체중이 되게 막 다 이렇게 쓸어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더라고요.
월드컵 이후 코리아 넘버 9 조규성을 향한 해외 구단들의 러브콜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구단과의 조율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 규성은 외모에 비해 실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는 비판도 들어야 했죠.
다 질투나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이해합니다.
이듬해 여름 규성 선수는 자신의 영입에 가장 적극적이었던 덴마크 미트윌란으로 이적합니다. 주전 스트라이커로 우승은 물론 팀 내 리그 최다 득점자와 Man of the Match MOM을 차지하죠. 그런데 그동안 안고 뛰던 무릎 부상을 해결하기 위해 수술을 받은 규성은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복잡하지 않은 수술이라 쉽게 완치될 줄 알았는데 재활 도중 합병증이 생긴 것이었죠.
이탈리아 가서 제가 재활을 하다가 감염이 된 건데 그 물이 이렇게 세 번이나 찼어요. 그래서 그거를 세 번 이렇게 빼다가 이게 주사기 물을 빼다가 이게 감염이 된 건지.
주사기로 무릎에 찬 물을 빼면서 세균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그의 무릎은 최악의 상태로 치달았습니다. 진통제를 맞아도 밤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고통에 시달렸고 몸무게는 14kg이나 줄어들었죠.
와, 그때 수술하고 한 달 병원에 누워있는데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살과 함께 근육도 다 빠져버려 규성 선수의 몸은 해골처럼 뼈만 남은 수준이 되었습니다. 다시는 축구를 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세상이 무너진 듯 절망하게 된 규성 선수는 결국 24-25 시즌을 통째로 날리게 됩니다. 축구선수로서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은 그 순간 규성은 처음으로 현실의 벽을 절감했던 그때를 떠올렸습니다. 프로 데뷔가 불투명했던 시절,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저 오늘 하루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던 그때, 규성 선수는 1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다시 살을 찌우고 근육을 키우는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448일 뒤 그는 그라운드에 다시 섰습니다. 그리고 국가대표로 다시 복귀한 그날, 그는 자신의 부활을 알리는 골을 터뜨렸죠. 시련을 이겨내고 돌아온 그는 더 단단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 멘탈적인 거는 더 뭔가 강해진 것 같아요. 부상 전보다는. 재밌더라고요. 뭔가 즐겁고 다시 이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게.
무조건 남들보다 열심히가 기준이었을 때는 대표팀 탈락이라는 고배를 마셔야 했던 조규성 선수. 그러나 남들이 아닌 나에게 당당하고 싶은 마음으로 누군가를 제치고 높이 올라가겠다는 마음을 내려놓으니 오히려 그에게 기회가 찾아오고 운이 따랐습니다.
뭔가 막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저는 행복한 것 같아요. 사랑에 빠지는 것 같아요.
결과만 바라보고 달려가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인 과정을 견디는 것이 힘들기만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결과의 순간보다 과정의 기간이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목표를 향해 열심히 나아가는 하루하루를 여러분도 저도 온전하게 누릴 수 있길 바라봅니다. 조규성 선수처럼 그저 하루하루 충실하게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았다, 내가 나 스스로에게 말해줄 수 있다면 그걸로도 충분할 텐데. 아니 근데 어느 정도 해야 열심히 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열심의 기준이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아직 그 기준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열심히의 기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궁금하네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 더 멋진 활약이 기대되는 조규성 선수와 또 여러분들의 모든 하루가 행복하길. 그럼 이만 총총 감사해요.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라고 약간 안 풀렸을 때는 아, 오늘은 경기가 좀 잘 안 됐구나, 그래도 안 다쳤으니까 다행이다. 그때마저도 이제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하입도!